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데스커 1200x600 베이직 책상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합성 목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화이트 계열 색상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. 조립은 기사님이 해주셔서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하더라고. 혼자서도 금방 조립할 수 있지만 상판이 좀 무거워서 도움을 받는 게 좋을 듯해. 책상을 사용해보니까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마음에 들어. 학생이나 성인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이라 정말 추천해. 괜찮은 가격에 이런 품질이라니 완전 대박. 너무 만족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데스커 가방걸이 DSA A0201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가방걸이가 책상에 붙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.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나사에 조립만 있으면 쉽게 설치 가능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책상 위가 한층 더 멋스러워짐. 이제는 가방 걸어둘 곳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진짜 짱 유용해. 이렇게 실용적인 아이템을 놓칠 수 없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데스커 1200x700 컴퓨터 책상 2.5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첫인상부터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눈에 띄더라고. DIY로 조립하는 재미도 쏠쏠하고 크기도 딱 적당해서 공부할 때는 물론 업무할 때도 완전 유용함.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줘. 이거 있으면 생산성이 쭉쭉 올라갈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